29일 최고수위 -11.5m까지 차오르기도. 상류유역 쓰촨분지 비 예보 중국 남부 창장, 장강, 양쯔강 유역에서 최근 발생한 홍수가 산샤, 삼협, 댐을 무사히 통과했다고 중국 당국이 밝혔다. 30일 신화통신에 따르면 중국 수리부 창장 수리위원회는 3호 홍수가 안정적으로 싼샤댐을 통과했고 중하류로 나아가고 있다고 밝혔다. 중국은 이번 창장 유역 홍수를 세분화하고 있는데 이달 2일 1호, 17일 2호에 이어 26일 3호 홍수가 발생한 바 있다. 3호 홍수에 따라 1초당 싼샤댐에 유입되는 물의 양은 27일 오후 2시 현지 시간 6만 세제곱미터까지 올랐다가 28일 같은 시각 4만 9천 세제곱미터로 줄어들었다는 게 당국의 설명이다. 이에 따라 28일 오전 8시 162.45m였던 수위는 24시간 뒤 163.36m로 상승했다가 30일 같은 시각 162.70m로 다소 낮아졌으며 이날 오후 4시에는 162.28m를 기록 중이다. 3호 홍수로 29일 싼샤댐은 최고 수위 175m에 11.5m 못 미치는 163.5m까지 물이 찼다고 당국은 밝혔다. 또 2호 홍수 당시인 18일에는 1초당 유량이 6만 1천 세제곱미터에 이르면서 최고 수위가 164.5m 수준까지 상승한 바 있다고 밝히기도 했다. 이는 싼샤댐 건설 후 기존 최고 수위였던 163.11m를 넘어선 것이다. 중국 수리부 창장수리위원회 청구야, 징계야 부총엔지니어는 3호 홍수가 지나간 뒤 창장 중하류 수위는 높은 수준이지만 곧 중류 수위는 소폭 내려가고 하류 수위도 완만히 내려갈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서 위아래에서 모두 공격해와 창장 홍수 방제 상황이 엄중하지만 전체적으로는 평온하고 통제할 수 있다면서 현재 창장 본류에 특대 규모의 홍수 위험이 없는 상황에서 싼샤댐을 점차 댐을 비워갈 것이라고 밝혔다. 당국은 창장 유역 강수량이 이미 1998년 수준을 넘어섰다면서도 홍수 관리 등에 따라 현재 창장 중하류의 홍수는 1998년보다 작다고 말했다. 싼샤댐 등이 없었다면 하천 수위가 더 높아졌을 것이라는 설명이다. 또 중하류 수위가 완만히 내려가겠지만 높은 수준이 장기간 지속할 것이라면서 다음 달 2일께 싼샤댐에 1초당 4만 세제곱미터의 물이 유입될 것이라고 관측했다. 기상당국은 29일 창장 상류 유역인 쓰촨, 사천, 분지 서부, 남부에 큰 비가 내렸다. 청두, 성도 등 일부 지역은 100에서 170mm 강수량을 기록했다면서 창장 중하류 후난, 안후이, 장시성 등의 일부 지역에도 많은 비가 왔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쓰촨 분지에는 앞으로 사흘간 국부적으로 폭우가 내리며 많은 곳은 강수량이 200mm에 이를 수 있다고 주의를 당부했다.
기상당국에 따르면 다음 달 상순과 중순에 창장 유역에 최소 두 차례 비교적 많은 비가 예보돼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이다. 한편 주변에 1020만 명이 생활하는 안후이성, 허페이, 합비의 대형 호수 차오, 소는 22일 150년 만에 일본 수준인 13.43m까지 수위가 올라간 뒤 높은 수준을 이어가고 있는데 다음 달 10일께야 제방 안전운영 수위인 12.5m 아래로 내려갈 전망이다. 안후이성 측은 올여름 홍수로 간선도로 총 300여 킬로미터가 훼손됐다고 밝히기도 했다. 이 밖에 광시장족, 광서장족, 자치구 관양, 현에서는 산간 지역에서 4명이 불어난 물에 휩쓸려갔으며 결국 모두 숨진 채 발견됐다. 연합뉴스.